네, 자 그러면 포토콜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트와이스 분들, 우리 대표 인사말을 먼저 좀 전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인사말을 저희 트와이스 리더인 네, 지효 씨께 네, 마이크를 넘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포카리 팬사인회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는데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저희와 함께 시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팬 여러분들과 빨리 만나서 어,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고 얼른 사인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우리 이온 워터 모델인 우리 트와이스 분들에게 환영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정말 더 많은 박수와 함성인 만큼 오늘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트와이스 분들은 잠시 이제 무대 백월 뒤쪽에 이동하셔서 우리 사인회 준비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 좋은 기사 다시 한 번 더 부탁을 전해드리면서, 네, 이제 기자님들 우리 프레스 분들께서는 우측편으로 네, 이동을 천천히 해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기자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자, 우측편으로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고요. 그리고 트와이스 분들은 저희 사인회 무대 센